가자, 가자. 이제 드디어 집에 간다. 딱 칠 일? 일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응.
갑시다. 생각만큼 엄청 춥진 않은데?
그러네. 생각보다 엄청 춥진 않네.
아이고. 가자, 애기.
이게 손을 잡으니까 애가 머리를 안 잡아.
응. 자기 손을 꼼지락꼼지락 거려.
응. 근데 내가 손을 잡- 이렇게 하니까 나를 쳐다봐.
내가 문 앞에 두고 갔어. 먹으라고.
나타났어?
어.
아, 얘 들어왔다 그러는데.
잠 다 깨버렸다, 그치?
엄마는 보통 이때 잠깐 화장실도 가고 그러거든.
응.
음, 여기 있어. 가자, 잡아. 옳지.
오, 잡았다.
옳지. 오,
어, 잡아당기네.
응, 그래?
어,
응. 잡아내.
어, 잡네.
잡으네. 이제는.
어, 또 손 잡고. 손을 뻗지 못해, 그치?
아직은. 응? 쭈쭈쭈쭈쭈쭈쭈. 뚜뚜뚜뚜뚜뚜뚜뚜. 어, 그랬어. 어, 그랬어. 이제 그만 놀아. 그래, 그래.
데워 먹어야 돼. 따뜻한 게 아니야.
음.
냄비 그거 버리고 씻어서 데워.
밥 배달입니다.
네, 아니, 안녕하세요.
주, 주문하신 식사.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나올 때?
예, 괜찮아요. 괜찮- 많이 나아졌어요.
보고 가.
애기야, 애기.
<laughs>
나와, 나와.
많이 자랐어, 많이 자랐어. 일주일 만에 많이.
누구야?
아빠야.
어, 지금 안 좋은데?
어?
컨디션이?
아니, 목소리.
빨간 거 같은데?
에? 아니에요?
근데 아기가 너무 추워. 빨리
아, 그래?
약
닫아야 돼.
알았어.
먹니?
아니요, 약 안 먹어요.
왜 안 먹어?
안, 아, 안 아파서요.
괜찮아.
어, 얼른 가.
얼른 가서 밥 먹어, 얼른.
네, 쉬세요, 네.
조심히 가. 연락할게. 아빠? 별로 안 보고 싶어 한, 한 눈치인데? <laughs> 춥다.
이거 못 해가지고 고개 들으라고 엊그저께만 해도
그러게. 엊그저께만 해도 이 정도가 아니었는데
고개 들으라고.
많이 든다. 진짜 많이 든다.
응. 아휴, 얼마나 니네 엄마 힘들겠냐. 옷도 없나 봐, 이제 이거.
왜요?
얼마나 힘드냐. 니네 엄마 얼마나 힘드냐. 그만해라, 이제. 힘들어. 알았어?
오늘 아빠 만나네? 일주일 만에. 네. 아빠 왔다. 드디어 이 문을 들어올 수 있다.
아, 안녕하세요.
누구야? 응?
누구야?
누구야?
마스크 벗어?
벗어도 될 것 같은데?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어제, 어제는 지금 괜찮아.
어? <laughs> 다른 애기 같다.
뭐요? <laughs>
엄청 많이 큰 것 같다.
그치?
어. 아빠잖아. 아빠잖아. 아빠한테 와봐. 아빠 좀 봐봐.
아니 저거 못 먹어.
아빠 아빠 보고 싶었어?
얘네부터 조금 더. 너무 찍었지, 너무 찍었지.
어? <laughs> 머리 이렇게 쭉 가라앉았어?
이렇게 이쁘, 이쁘니까 나 아침 낮에는 이뻐.
에? <laughs> 밤에 더 이뻐요 라고 해주, 해주세요. 그래. 밤에 더 이뻐요. <laughs> 밤에 더 이뻐요.
밤에 왜 그런 거야? 또 잘해 뭐지 이렇게.
터미타임.
응.
어. 왜 이렇게 많이 컸어? 우리 애기?
많이 컸어?
엄청 많이 컸는데요?
일주일 사이?
많이 컸어?
예, 네, 다른 애기 같아요.
최, 최단 거리가 오 퍼센트일걸?
거기다 물대면 어떡해.
어디다 뿌려버리는 거야, 그렇게 물을.
바닥에.
<laughs> 바닥이 물.
이제 이 집에서의 마지막 소독이다.
얘 금에 욕심이 있어. 이거 봐봐. 이거 왔다 갔다 해. 금 어머 어머.
가져갈 거야? 응? 가져갈 거야? 응?
벗어나야 되겠어 자기.
응?
응. 천천히 아빠, 천천히.
근데 이, 이런 거 입히기가 나빠요 옷이.
옷이 없어, 근데.
아, 왜 성질내.
이거랑 이거?
음.
안 무거워?
네, 가벼워요, 둘 다.
아, 그래?
가자, 가자. 갑시다. 집이 따뜻하구만.
엄마 뭐 하나? 엄마, 엄마 쳐다보는 거 봐.
이거 청소기 돌려가지고 다 올려놨구나.
어.
와우, 깨끗하네, <laughs> 우리 집.
깨끗하지?
어.
언제 다 치우나.
<laughs> 아, 이제 짐 풀 일만 남았다. 일주일 동안 수고했어요. 아기 곤듀. <laughs> 발 아픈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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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아. 웃어, 웃어.
기분 좋대? 나도 기분이 좋아야 할 텐데.
빨리 뒤꿈, 뒤꿈치 아픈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기를 잘 보고 있어줘. 집을 치워볼게. 알았지?
오케이.
할 일이 진짜 많다.
응.
귀여워. <laughs> 치카 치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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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쓱싹 쓱싹 개운해 사게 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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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